보면
코로나19로 활기를 잃은 전통시장.
내 마음이 더 아픈 거죠.
지친 사람들과 상인들에게 위로를 건네는 감미로운 노래.
누군지 몰라도
누구나가 힘든 어려운 시기.
이젠
세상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지 말라는 위로 같군요.
신이 나죠. 요즘 살벌하잖아요. 사람이 그냥 다 응? 어려운 거 하니까 그래도 그 저기 하신 분이 이렇게 와가지고 또 봉사도 해주고 하니까 너무 좋죠.
내가 그대 곁에 있음을 꼭.
하지만 아무리 봐도 공연계의 전설이라 불리는 대형 가수가 서기엔 무대가 좀 초라한 것 같은데요. 대형 가수 김장훈이 이곳에서 노래하는 이유는 뭘까요?
아, 이제는 뭐 무대를 가리지 않으시는군요.
네.
아주 솔직하게 얘기해서 여기서 뭐 얼마 받고 와서 이렇게 하면은 좀 제 자신이 추리할 수도 있는데 제가 먼저 아니 명분상 나는 그건 됐어. 나는 그냥 하고 싶어. 그냥 사람들이랑 따뜻하게 섞이고 싶고 우리 어머님들한테 도움 좀 되고 싶어. 그리고 노래하고 나가서 얼굴 마주 보고 뭐 그러면은 재밌잖아요. 좋잖아요.
소식이 뜸했던 사이 각종 지역 축제나 지방의 행사장까지 무대를 가리지 않고 서왔다는데요. 심지어 무대가 따로 없는 어느 행사장에선 컨테이너 지붕 위에서 노래를 부른 적도 있답니다. 트롯 가수들과 행사장을 누볐던 김장훈. 허허, 그러니까요. 김장훈이 왜 여기서 나오냐 말입니다. 재능 기부로 이루어진 공연을 마치곤 자발적인 팬미팅까지 이어집니다.
우리 어머니도 모셔왔는데.
예. 같이 어머님 너무 멋지시죠.
팬들과의 만남은 언제 어디서든 대환영이라는데요. 그런데 무언가의 눈길을 빼앗긴 김장훈 씨.
아, 이건 사야 된다.
하하, 시선 강탈의 주인공 큼지막한 꽈배기였군요.
요즘에 매상 안 좋죠? 코로나 괜찮아요? 여기는 좀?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오, 얼마요?
어,
아니, 아니요. 좋아요, 좋아요. 얼마예요?
요건 24,000원입니다.
24,000원?
네.
아, 족발 맛있지.
오늘 노래해 주셔서 감사해서요.
아유,
서비스로 드립니다.
가을에 시절 좋아지면 제가 직접 와서 사람들 모아놓고 공연할 거거든요.
네. 네, 오셔요. 아마 오시면은 이 시장이 더 활기가 장난 예.
아, 그럼요. 젊은 애들 다 오라 그래가지고 시장 와서 데이트하라고.
네.
뭐 먹을 거 많고 너무 많잖아.
네. <laughs>
넘치는 정과 덤이 오가는 전통시장.
네. 1,000원 남았습니다. 1,000원 돌려드릴게요.
네, 네네.
감사합니다.
어? 포항초다. 안녕하세요. 야, 포항초가 있네. 포항초? 네. 시금치인데 약간 짠바람 이렇게 해서 좀 단맛이 나요. 단맛이. 나박김치 담그려고요. 그러면 요거 3개 주시고요. 오이 주시고 당근. 아침, 점심, 저녁거리로 동네 분들이 많이 오잖아요. 어쨌든. 그러면 여기서 10년, 20년, 30년 장사하셨잖아요. 근데 그 음식을 얼마나 정성스럽게 만들었겠어요.
네, 고맙습니다. 아, 이뻐. 실물이 훨씬 나아.
화이팅!
사람들의 응원 덕에 에너지 충전까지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다음 날 그를 만나기 위해 강남의 한 빌딩을 찾았습니다.
아, 선배님 안녕하세요. 아, <laughs> 여기가 선배님 사시는 곳이에요?
들어. 사진가보다 작업실 같은 데인데 하여튼 할 수 있는 모든 게 다 있는 데고 <laughs> 자다 깨가지고
허허, 근데 웬 강아지도 있네요.
신났어.
얘 누구예요?
그 제가 얘가 우연찮게 같이 살게 된 이제 운명 같은 3월이라는 개인데 얘가 아팠어요, 뇌를.
음, 네.
근데 그러다가 어떻게 제가 키우게 됐어요.
아, 그럼 지금 같이 다른 사람은 없고요?
예. 그러니까 예.
뇌수종으로 안락사 될 뻔했던 강아지를 김장훈 씨가 품었다는데요. 반려견 사머리와 가수 김장훈이 단둘이 사는 공간. 연습실로 쓰던 이 스튜디오에서 숙식을 해결하고 있답니다. 연예인 건물주가 흔한 세상, 30년 동안 활동하면서 본인 소유의 집도 차도 없다는 김장훈 씨. 여기도 월세라네요.
가끔 뭐 강연 같은 거 비대면으로 하고 이렇게 하는데 뭐 밀릴 때도 있고, 어?
현재는요? 현재는요?
현재는 준수해요. 2달 밀렸어요.
지난 몇 년 동안 자의반 타의반으로 활동이 뜸했다는데요. 무대 의상들도 한동안 쉬었답니다.
아, 이런 거는 진짜
와,
이거는 고 앙드레 김 선생님 작품이에요.
음, 명화 특집.
명화 특집. 네, 명화. 이거.
이 한복 치마는 특별히 아끼는 무대 의상이랍니다.
야, 이건 진짜. 왜 BTS 옷 해준 김리을이라는 작가 있잖아요. 지금처럼 완전 유명해지기 전에 어떻게 우연히 만나서 의기투합해서 한복을 한번 글로벌을 해보자.
네.
와, 나중에 되게 반갑더라고요.
음, 죄송합니다.
BTS 옷도 하고 그래서.
김장훈 씨는 개성 넘치는 무대 의상과 퍼포먼스도 유명하죠. 발차기, 와이어 액션 등 볼거리 넘치는 그의 콘서트는 매진 세례를 이루며 그를 공연계 신이라 불리게 했는데요.
매출로 치면야 뭐 엄청나게 많이 했겠죠. 몇천억 했겠죠. 그것도 있고 행사도 있고 뭐 음반 판매도 있고 뭐 광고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때 이제 과거 이야기잖아요. 지금 현재잖아요. 우리 현재 만났잖아요.
예, 제가 몇 년 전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돈 걱정을 해봤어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그러니까 돈에 대해서 생각한 게 처음이에요.
그럼 이제
아, 진솔하다 오늘.
독도 지킴이 등 각종 기부 활동으로 기부의 아이콘이기도 한 김장훈. 지금까지 해온 기부액만 200억 원에 달한다지요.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상황이 많이 달라졌답니다. 그리고 그의 일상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답니다. 예전엔 음악에 밀려 뒷전이었던 자신을 돌보려고 노력하고 있다는데, 그런데 뭘 그렇게 열심히 드십니까?
이 정도면 한
이거예요, 선배님?
경옥고라고. 아, 이거 죽어. 그 주로 이제 공진단 이런 거 많이 먹잖아요, 연예인들. 근데 아, 경옥고야.
하루에 챙겨 먹는 약과 건강기능식품만 수십 가지 달한답니다. 집안에 쟁여둔 상비약만 이렇게나 많습니다.
뭐 이렇게 약이 많아요?
약국이야, 약국.
약국?
약국. 아, 제가 초등학교 3년을 학교를 못 갔어요.
뭐요?
기관지랑 뭐랑 악성 빈혈이라서 병원에서 링거 꽂고 3년 동안 병원에서 꼬박 살았거든요. 몸이 진짜 약했고, 그리고 막 기관지 천식 때문에 진짜 젊은 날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일생을 거쳐서 제가 살아오면서 수많은 약을 먹으면서 가장 잘 들었던 것들을 총 집대성 해놓은 게 이거야.
하하, 건강관리의 비법. 각종 건강기능식품과 약이었군요. 약만 먹어도 배부르겠어요. 늦은 점심을 준비한다는 김장훈 씨. 그런데 무슨 거창한 요리를 하려는지 돗자리까지 등장했습니다.
미나리가 또 이렇게 피를 맑게 해주는.
미나리를 씻을 때 식초가 필수라지요.
쫙 넣어서 미나리가 병충해 이런 게 많이 든다 그러더라고요. 특히 파 이런 거.
거머리? 거머리였죠?
네, 뭐 그런 게 있어서 식초 담가놓으면 괜찮아요. 이렇게.
제법 살림고수의 향기가 느껴진다 했더니 이번엔 앞치마까지 등장했습니다.
기분 좋잖아요. 그죠? 아, 그냥 기분이 좋잖아, 그냥. 뭐 하는 것 같잖아. 천상 혼자 살 팔자. 재밌어.
오늘의 요리는 나박김치. 김장할 때처럼 돗자리 위에서 해야 제맛이랍니다. 그런데 돗자리 위로 난입한 귀여운 훼방꾼.
사모리는 간식 중에서도 배춧잎을 가장 좋아한다네요. 김장훈표 나박김치의 비법은 바로 요 면포에 있답니다.
터져서 색깔 나오죠? 담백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고춧가루를 넣으면 막 퍽퍽해지잖아요. 그래서 원래 가는 고춧가루 넣으면 되는데 그게 안 나와서 여기다 이렇게 해서 고춧가루 물만 이렇게 짜내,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그래야 이렇게 맑아지잖아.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맛이 특징이라는 김장훈표 나박김치. 이대로 이틀 정도 숙성시키고 나면 제대로 맛이 든답니다. 이번엔 간단해 보여도 맛내기가 여간 까다롭지 않은 시금치나물에 도전했습니다.
바로
시금치를 데치는데도 비법이 있다는데.
하나, 둘, 셋.
정확하게 32초. 그리고 찬물로 직행하는 시금치.
아, 진짜 너무 많이 다쳤나?
살짝 숨 죽을 정도만 데치는 것이 시금치나물의 포인트.
없네.
활용 점정인 깨까지 뿌려주면 시금치나물 완성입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직접 음식을 만들어 먹는 일은 좀처럼 없었다는데요. 이제는 건강을 위해 배달 음식 대신 직접 만들어 먹으려 노력하고 있답니다. 아, 그런데 김장훈 씨, 왜 반찬만 먹고 있어요?
근데 밥은 안 드세요?
네.
이렇게만 드세요?
네.
왜요?
다이어트요. 안 먹어버렸다니까. 시금치 몸에 좋은 건 아시죠?
네.
단백질. 칼슘.
남들에게 보여지는 직업이다 보니 다이어트에도 늘 신경을 쓰고 있다는데 의지할 사람 없이 홀로 자신을 돌봐야 하는 생활이 외롭진 않을까요?
근데 희한한 게 <clears throat> 제가 원래 절대로 혼자 밥을 못 먹었어요. 왜냐면 어렸을 때 병원 생활 3년 하고 항상 혼자여서 이제 아버지 없고 엄마 사업하니까 혼자 밥을 먹어서 그게 그렇게 싫어서 항상 나이 들어서 누가 같이 있어야 먹었거든요. 근데 사람이 웃긴 게 자기가 가장 싫어했지만 익숙한 환경인가 봐요. 혼자 먹었던 게. 그러니까 지금은 혼자 먹는 게 편해요.
그가 태어나기도 전에 떠나버린 아버지, 그리고 오랜 투병 생활로 유난히 외로운 어린 시절을 보냈답니다.
제일 맛있어.
이번엔 또 뭘 드시나요?
뭐예요? 넣는 게?
설탕물이요.
설탕물?
제일 맛있어.
설탕물을 드신다고요?
네. 근데 이제 이렇게 먹으면 또 좀 겁나잖아요. <laughs> 혈당이랑 혈행을 관리하는 거를.
아니, 그럼 설탕을 안 드시면 되잖아요.
아니, 그 땡기니까 몸이.
먹는 거 하나도 범상치 않은 이 남자.
그러니까 저는 약간 정신으로 가는 거예요. 아, 이거 먹었으니까 뭐 괜찮은 거 아니야?
아 참, 정말로 못 말리는 약사랑이군요.
야, 이거 얼마만에 스웨가
어스름해질 무렵 어디론가 향하는 김장훈.
아, 이게 아직 오늘 저거 공연 연습. 아, 진짜 오랜만에 정말 설레.
며칠 후에 있을 비대면 공연을 위해 연습실을 찾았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방역수칙 엄수하고 자체 소독도 필수입니다.
잠깐만, 이거 해야 돼. 잠깐만. 이거 좋은 거야, 이거.
연습실에서도 멈추지 않는 그의 남다른 약사랑.
너 열 있지 않아? 없어요. 이거 진짜 좋은 거야, 내가. 아, 홍삼이요.
드는 건 뭐예요?
뭐 이렇게 뻘쭘해가지고 너무 오랜만에 연습을 해가지고 5개월 만이라가지고. 난 딴 거 먹어요.
뭐 드세요?
이거요? 녹삼환이라고요. 저기 홍삼이잖아요. 이건 녹용 플러스 홍삼이에요. 네.
가방에서 뭐 많이 나오네요.
이거저거 필요한데 거의 약이에요, 약. 걸어다니는 약국.
어.
수십 년간 제가 하면서 가장 좋았던 약들을 갖다가 임상을 저를 통해서 한 다음에 다 갖고 다니면서 한 100종류?
어딜 가든 약가방을 들고 다닌다는데 이토록 약에 집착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뭐 높은 데 있으면은 건물이 무너질 것 같다는 두려움의 공황증도 있고 공황장애도 있고 저처럼 뭐 좁은 데 들어가면은 뭐 있고 그러셨는데 예전에 이제 터널 들어갈 때부터 차 들어갈 때부터 두근두근해요. 하, 근데 딱 막히고 그러면은 이제 조금 하면은 아 이거 있지 안 되면 이거 먹으면 되지 뭐 딱 꺼내 들고 있어요. 들고 있어요. 그러면 괜찮아요.
지난 2008년 그는 자신이 공황장애를 앓고 있다 고백했습니다. 특히나 공연을 앞두고 스트레스가 많을 때면 갑자기 심장이 멎을 것 같은 극심한 통증이 찾아왔답니다. 공황장애로 투병 중 가수에겐 치명적인 성대결절까지 찾아와 그를 괴롭혔고 7년 전 세 번째 성대결절이 발병했을 땐 그는 무너져 내렸답니다.
말도 못했죠. 그러니까 말하는데도 말을 안 될까? 내가 이렇게 돼가지고 아 그때 진짜 이렇게 약간 여러 가지 뭐가 있었냐면 그 와중에 또 경제적인 걱정이 노래를 해서 돈을 벌어야 돈 벌어놓은 게 없는데 내 혼자 같으면 떠나겠지만 뭐 가족들도 있고 하, 어떻게 해야 되지 진짜 이거 막 진짜 별 어디서 돈 안 떨어지나? <laughs> 100억 떨어지면 다 죽으나 그냥 가버릴 텐데. 아 그래 노래 안 해도 좋아 오케이. 근데 뭐 어떻게 살아야 돼?
그러니까 다시 이렇게 막 할 엄두가 안 나더라고 이제는.
그러다 공연 무대 주차 문제로 경찰과의 마찰을 언급하면서 욕설을 내뱉은 사건으로 모든 활동을 중단하기에 이릅니다.
사실 그 당시에는 제가 미친 사람이 아니고서야 그럴 일이 뭐가 있겠어요. 그 이후에 제가 제일 많이 변했던 것 같아요. 반성도 많이 하고 생각도 많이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일 많이 하는 사람 이렇게 기억을 해주니까 제가 부담될 정도로 고마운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속에서 아 진짜 그게 나든 아니든 이제는 진짜 좀 모범적인 사람 한번 돼보자.
공황장애의 목소리까지 잃고 마음속에 증오와 불안함이 가득했었다는 지난날들. 하지만 모든 걸 내려놓고 자숙의 시간을 지나온 지금은 마음이 한결 편안해졌답니다.
주무시는 거예요, 여기서?
네, 이렇게 그냥 자야지 그러면 못 자요. 생각이 많아서 이렇게 있다가 그렇게 해서 또 이렇게 뭐 국방 뉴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이제 쫙 검색을 해. 제가 좋아하는 것들. 그러면은 뭐 김장훈 들어가서 SNS도 보고 댓글도 보고 또 제가 좋아하는 게 이제 바둑도 두고. 이야, 정말 이 이상 행복할 수가 없어요.
20년 넘게 수면제에 의지해 잠을 청하던 습관도 바꿨답니다. 아직 완전하진 않지만 조금씩 마음속 불안을 다스리는 법을 배워가고 있는 중이랍니다.
기가 막히네. 그때는
어딘지 부산해 보이는 아침 풍경. 스케줄이 없을 땐 잘 씻지도 않는다는 그가 이리도 부지런을 떠는 걸 보면 뭐 중요한 약속이라도 있는 모양입니다.
오늘 또 줄기세포를 좀 이게 뭐 이렇게 줄기세포 이렇게 해가지고 한 건데 한 세 가지 섞었거든요. 제가
음,
로션 그 이멀전에다가 이렇게 섞은 건데 가루랑 한번 요즘 쓰고 있는데 해보니까 좋더라고요.
음, 음.
직접 혼합해서 만든 로션을 쓰다니 식생활만큼이나 피부관리법도 역시나 독특하군요. 그런데 웬일인지 외출복까지 다 갈아입고선 가만히 앉아 휴대폰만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요즘 그가 푹 빠져있다는 이것, 중고 물품을 동네 사람들끼리 직거래하는 서비스인데요.
강아지 사료 무료 나눔하는데 젊은 친구들이 열정으로 만든 건강한 사료래요. 젊은 친구들. 유기농이고. 하면 제가 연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연어가 진짜 좋잖아요.
오늘처럼 무료 나눔을 해주겠다는 사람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답니다.
얘도 샀고 가습기.
좀 뭐예요? 아, 가습기?
겨울이니까 이게.
<laughs> 선풍기네요.
네, 이게 방송국 가면 덥잖아요.
네.
그래갖고
판 것도 있어요?
무지하게 팔았어요. 하여튼 옷도 많이 팔고.
얼굴이 알려진 연예인인 만큼 직거래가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텐데.
손에 들고 계신 건 뭐예요?
무료인데 돈을 주는 건 아닌 것 같고 돈을 주고 싶은데 아닌 것 같고 해서 요거랑 요거 나도 무료 나눔.
그는 사람들과의 깜짝 만남이 즐겁다는데요. 바로 이런 반응들 때문입니다. 가수 김장훈을 한눈에 알아보는 사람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무료 나눔에 대한 보답으로 즉석에서 이루어지는 팬 서비스.
엄청 놀랐습니다. 처음 회사 생기고 나서 처음 나온 제품이거든요.
음,
근데 이렇게 또 와주시고 하니까 정말 대박 날 것 같은 느낌이 기운을 좀 받았습니다.
오늘의 깜짝 만남이 사무실 사람들에겐 행복한 추억이 돼줄 것 같죠? 사모리를 위해 직접 발품 팔아 구해온 신상품 사료.
뽀득뽀득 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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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득.
아빠의 정성이 통했는지 다행히 사모리도 잘 먹어줍니다.
야, 이거 맛있나 보다. 야. 가족이죠. 예. 저 봐. 가족이니까 저러는 거야. 저 봐, 저 봐, 저 봐. 가족이니까 하품하면서 오줌 싸고 그래.
자숙의 시간을 가지며 모든 활동을 멈췄을 때도 묵묵히 곁을 지켜줬던 사모리. 사모리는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의지가 되는 존재랍니다.
보통은 또 자주자주 이렇게 다 해줘야 돼.
이번엔 서울을 벗어나 멀리 경기도 파주를 찾은 김장훈. 이곳에는 어쩐 일일까요?
아, 여기 번개가 갑자기 있어가지고 모임인데 붕붕이 아빠라고.
네. 붕붕이 아빠?
그 원래 친한 친구인데 그 개 때문에 더 친해진.
어, 어.
봉봉이 아빠라? 과연 누굴까?
사모리 아빠.
아유, 사모리 아빠 오셨어요. 아이고, 먼 길 오셨습니다, 사모리 아빠. 아이고.
아유, 붕붕이 아빠 이렇게 또 봤는데.
아이고, 형.
했으니까. 아, 저 봉봉이 아빠 윤도현.
아하, 락커이자 뮤지컬 배우로도 활약 중인 윤도현. 김장훈과는 오래된 선후배 관계라네요.
3월이 옷이에요.
오, 안 그래도 지금 소풍 나가 내가 이거 진짜
이게 3월이.
오, 우와.
3월이만을 위해서 이름을 썼어요.
사머리 전용 모자까지 준비해온 정성에 보답하는 김장훈. 아니, 그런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사료인데요?
당근에서 새로 창업한 애들인데 청년인데 무료로 나눠주는 걸 또 찾아갔지.
거기 찾아갔어 또?
유기농이야. 근데 먹어봐.
진짜 맛있다니까.
하하, 장난기 가득한 형이군요.
빨리 다 먹어봐.
동생 앞에서 늘 유쾌한 모습만 보여주는 형이랍니다.
아니 또 오랜만에 만나서 진지하게 얘기하고 싶어서 그래요.
내가 돈 번다 그랬잖아. 내가.
어?
돈 벌 거야 내가. 떼돈 번다 나 진짜.
아니 맨날 돈 번다 그래놓고 언제 벌어?
6년 됐지. 계획이라는 건 그렇게 딱 계획대로 되는 거야.
기부도 뭐 한두 번 한 게 아니고 계속 평생을 기부를 하면서 형이 그래도 살아갈 그런 뭔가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지금은 요즘은 안 해. 요즘은
요즘 없어서 안 하잖아.
그냥 재능 기부, 그냥 몸으로 때우는 거로.
아 근데 재능 기부도 형 진짜 대단한 거야 정말. 아니 난 진지하게 그냥 궁금해했었어 형. 혹시 결혼 생각이나 또 지금 혼자 계속 있으니까 외로울 것 같기도 한데
다행히 나는 혼자 있는 건 너무 좋아. 외롭지도 않고.
근데 가정이 이렇게 딱 있으면은 그건 싫어?
그거는 싫어. 그냥 연애는 하고 싶어.
연애만 하고 싶어?
그냥 그런 설레는 감정을 한 번만, 죽기 전에 한 번만 더 느껴봤으면 좋겠어. 지금은 내가 사람 대 사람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또 사람이 없네. 그리고 예전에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내가 막 가두려고 사람이 있을 땐 가두려고 해서 이게 좀, 아휴, 이번 세상은 좀 어긋났어.
얘기를 잘 못 꺼내다가 가끔 한 번씩 해요 제가. 예. 그냥 궁금해서 한번 물어보고 걱정돼서 물어보고. 그럼 항상 난 행복해, 좋아 이렇게 얘기하니까 거기서 얘기가 끝나죠. 자연스럽게 그게 형의 인생의 한 파트가 돼버렸으니까 그것도 뭐 저는 뭐 그냥 응원하는 거죠. 네.
그날 밤
이게 저 모창이라는 거예요.
성대 결절로 발성에 문제가 생겼던 당시의 모창이라는데요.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간을 보내던 그때 노래 못하는 가수 습튼훈이라는 조롱 섞인 별명까지 생겼었답니다.
사실 이거 나올 때 우리 가족들이랑 제 팬들은 너무 스트레스 받았죠. 막 나와갔다면 뭐 이렇게 좀 공연 막 하고 그랬었는데 막 그 애들한테 조롱거리가 된다는 게, 근데 그렇게 끝나지 않을 걸 내가 조롱거리로 뭐 그리고 그 친구들이 나를 그렇게 생각해서 내가 그런 사람으로 굳으면 결국 그런 사람밖에 안 되는 걸 거야 내가. 근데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니라면 그 친구들이 아무리 나를 그렇게 한다고 그렇게 안 될 거야.
끝없는 노력으로 발성 문제를 극복한 김장훈은 자신을 조롱하며 모창하던 안티팬들을 자신의 공연에 초대하는 대인배의 면모까지 보여줍니다.
그 덕에 안티팬은 왕팬으로 돌아섰고 습튼 훈에 재미를 느낀 10대와 20대들까지 새로운 팬으로 끌어들였죠. 공연 앞에선 30년을 한결같이 진심이었다는 가수 김장훈. 심지어는 공연 의상까지 직접 수선합니다. 독특한 스타일을 추구하다 보니 여성용 의상을 구입해 수선해서 입을 때도 많다는데요.
일자로 되면은 좀 재미가 없잖아요. 근데 얘가 이렇게 가 있잖아요. 이게 이 사선으로.
네.
그러니까 얘는 이쪽으로 이렇게.
아, 반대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예요. 이게 그냥 의상이 그냥 의상이 아니라 이런 거예요. 딱 있으면 이거 내가 무슨 노래 할 것 같아요. 난 남자다.
아.
따따다 따따 나가자. 그럼 딱 나가서 딱 쓸 거 아니야. 딱 빨간 조명에 따다다 한 다음에 딱 한 다음에 딱 뭐 한 다음에 뭐 이렇게 딱 해서 딱 하고 뭐 바람아 불어라 뭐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이렇게 딱 쓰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의상이 노래라니까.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의상, 멘트 다 노래예요.
오늘은 광명동굴에서 진행하는 비대면 랜선 공연이 있는 날.
어떤 약속도
포스트 코로나 시대, 국내 관광지 활성화를 위해 기획됐다는 화려강산 프로젝트.
없는 그런 날
가수 김장훈이 총기획과 연출까지 맡았습니다.
그대여 나와 같다면
한때는 안티팬이었다가 팬으로 돌아섰다는 젊은 네티즌들의 뜨거운 응원.
그냥 나에게 오면 돼. 너
코로나로 우울해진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위로의 노래가 이어집니다.
산노라면 언젠가는 하얀 쪽. 그 전에 좀 어둡고 회색이었다면 이제는 하얀 쪽으로 가서 거기다 새로운 색깔 칠하면서 그렇게 살고 싶어. <laughs>
가장 어두운 시간을 지나 동이 트는 것처럼 힘겨운 시간을 견뎌온 그의 인생에도 다시 해가 떠오를 겁니다.